네. 이낙연 당대표님의 속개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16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
제16차 최고위원회의를 속개합니다.
네, 이낙연 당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올해 1월 공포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설치법은 6개월의 시행 준비기간을 두었습니다. 그 법정 시한 7월 15일을 넘긴 지 석 달이 다 돼갑니다. 야당은 공수처장 추천위원을 곧 추천할 것처럼 하더니 요즘은 감감무소식입니다. 공수처 설치는 검찰개혁의 핵심으로 국민 다수가 찬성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도입을 추진한 지도 오래됐습니다. 1996년 참여연대가 입법 청원한 지 24년이 흘렀고 2004년 노무현 정부가 첫 법안을 만든 지 16년이 지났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도 당시 여당인 지금의 야당이 공수처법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나 기득권 세력의 반대와 검찰의 저항으로 실현되지 못하다 지난해 20대 국회에서 처리됐고 지금까지 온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제까지 야당이 추천 절차에 응하기를 기다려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기다림도 한계에 이르고 있습니다. 공정경제 3법에 대한 관련 분야의 의견 청취 절차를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충돌방지법, 일하는 국회법도 이번 정기국회에서 통과시키도록 준비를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BTS는 대한민국의 세계적 자랑입니다. 다만 BTS의 병역 문제를 정치권에서 계속 논의하는 것은 국민들께서 보시기에 편치 못하시고 BTS 본인들도 원하는 일이 아니니 이제는 서로 말을 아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김태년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잠시 후 10시부터 21대 국회 첫 국정감사가 시작됩니다. 오랜 기간 국정감사를 위해 공들여 준비한 우리 의원님들과 보좌관님들의 수고를 응원합니다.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질의로 정책국감, 민생국감을 실현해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야당에도 사실에 근거한 비판과 대안으로 부디 생산적인 국감을 만들어주기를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국정감사는 정쟁의 시간이 아니라 국정을 살피고 코로나로 어려운 민생을 돌보는 시간입니다. 혹여라도 소모적 정쟁으로 국감을 허비한다면 국민의 실망만 남게 될 것입니다. 21대 첫 국정감사가 우리 국민들께 위로와 희망을 드리는 국민의 시간이 되도록 여야가 선의의 경쟁을 다해주기를 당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직 민생회복과 코로나 위기 극복에 집중하겠습니다. 국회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며 코로나 위기로 어려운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부실한 법과 제도로 혹여 우리 국민들께서 고통받고 혈세가 낭비되는 문제들이 있는지 철저히 찾아내겠습니다. 국정 추진 과정의 빈틈을 꼼꼼히 찾아내서 보완하는 국정감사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성실하고 알찬 국정감사를 통해 우리 국민들께서 위로를 받는 진짜 국정감사가 되도록 온 힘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힘이 공정경제 3법과 노동법의 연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정경제 3법 처리에 노동법을 끼워 넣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합니다. 김종인 위원장께서 공언했던 공정경제 3법 처리가 고작 이런 것이었나 하는 실망이 있습니다. 공정경제 3법과 노동법을 흥정물, 거래 대상 정도로 여기는 국민의힘의 태도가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협상에도 정도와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 경제와 국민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공정경제 3법과 노동관계법을 흥정하듯 해서는 안 됩니다. 원샷 처리를 주장하는데 국민의힘에서 말하는 노동법은 아직 그 실체도 없습니다. 이제야 당내 TF를 구성하고 법안 검토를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런 방구조차 없다가 갑자기 입법 검토에 착수하겠다는 것 자체가 노동관계법을 정략적 수단으로 삼는다는 방증입니다. 노동법 개정 주장이 공정경제 3법 처리를 발목 잡겠다는 속셈에서 제시한 정치적 카드라면 국민의힘은 노동법 개정 주장을 철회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코로나 시대 핵심 과제는 공정경제 구축과 사회안전망 강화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취약계층이 더 큰 피해를 보았고 양극화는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지금은 위기에 처한 고용 취약계층을 보호하는 정책을 더 강화해야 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19 위기를 통해 얻은 교훈은 사회 안전망이 잘 구비된 나라일수록 고통을 덜 받고 더 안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국민의힘은 공정한 경제 실현과 사회 안전망 강화에 함께해 주기를 바랍니다. 국민의힘은 국정감사가 끝나기 전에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을 추천해 주기 바랍니다. 시간 끌기로 공수처 출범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야당의 직무유기와 횡포가 계속된다면 민주당은 공수처의 출범을 위해 부득이 법 개정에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위원 추천을 하지 않는다면 법이 부여한 권한을 스스로 포기한 것으로 간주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공수처장 추천위원 추천을 위한 시한은 국감 종료 전까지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감이 끝나고도 야당의 추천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곧바로 입법의 시간이 시작될 것임을 강조합니다. 정책위와 법사위는 입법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김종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부터 20여일간 국정감사가 열립니다. 코로나로 어느 때보다 민생이 어렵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국감이 정쟁 국감이 아니라 민생 국감, 개혁 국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국감의 중요한 과제 중 하나가 권력기관 개혁입니다. 민생개혁을 위해서도 권력기관의 개혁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경제개혁, 민생개혁을 하려면 사회 주체들의 갈등과 고통분담이 불가피합니다. 사회적 갈등을 조정하고 민주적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신뢰받는 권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신뢰받는 권력, 민주적 권력이 경제민생개혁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공수처 설치를 비롯해서 검찰개혁, 법원개혁, 경찰개혁 등 힘있는 권력기관의 개혁은 국민의 오랜 염원이자 명령이었습니다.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은 특권과 반칙을 버리고 국민이 맡긴 업무에 충실하는 것입니다. 법원은 법원의 일, 검찰은 검찰의 일, 행정부는 행정부의 일에 충실하는 것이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국감이 권력기관 개혁을 촉진하는 개혁 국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염태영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최근 국회에 온종일 돌봄체계 운영 지원에 관한 특별법안이 의원 입법안으로 발의됐습니다. 초등 돌봄교실의 법적 근거와 국가와 지방정부 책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아이들 돌봄이 교육부는 초등 돌봄교실, 복지부는 다함께 돌봄 지역아동센터, 여가부는 청소년 방과후 아카데미 등으로 나뉘어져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이번 입법안을 두고 교육과 보육의 분리를 요구해온 교사들은 찬성하는 반면 또 돌봄 전담사들은 민간 위탁에 따른 책임 공백과 고용 악화를 우려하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시 중구가 전국 최초로 초등학교 돌봄 교실을 직영으로 운영해서 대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중구는 작년부터 올해까지 관내 초등학교 9곳 중 5곳의 돌봄 교실을 직영으로 전환했습니다. 그 결과 학교는 행정 업무 감소로 교육에 더 집중하게 됐고 구청은 별도의 공간 확보 노력 없이 공공서비스를 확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기존 돌봄 전담사들을 시설관리공단 정규직으로 전환해서 고용 불안 우려도 불식시켰습니다. 학교라는 안전한 공간에서 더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제공받게 된 학부모들의 만족도도 크게 높아졌다고 합니다. 3개 부처로 돌봄 사업이 나눠져 있는 중앙부처는 이제 먼저 나서 이러한 문제의 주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돌봄의 주체들이 그 지역 맞춤형 돌봄 체계를 만들 수 있도록 지방정부의 조직, 인력, 재정을 확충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돌봄의 운영 주체가 학교냐 지방정부냐라는 소모적인 논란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초등 저학년 돌봄 교실, 돌봄 공백으로 인한 여성들의 경력 단절, 저출산 핵심, 요즘 코로나19로 더욱 그 부담이 커졌습니다. 조속한 대안 마련을 하기 위해서 이제 돌봄 문제를 포용적 복지정책과 저출산 대응이라는 국정과제 차원에서 접근하기를 바라면서 국가적 과제 해법, 이것을 위해서 지역과 현장의 중요한 사례들을 더욱 참고하고 이것을 기초로 해서 정책을 마련했으면 합니다.
네, 다음은 노웅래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어제 청와대 청원에는 대낮에 음주운전 차량으로 인해서 6살 아이를 잃은 부모의 하소연이 올라왔습니다. 햄버거 가게에 들어갔다가 코로나 때문에 잠시 아이를 밖에 두었더니 음주운전 차량이 인도로 돌진해서 아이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일을 반복해야 합니까?
한 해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아직도 300명에 이릅니다. 윤창호법이 시행되었지만 아직도 법원에서는 10명에 8명은 집행유예를 주는 등 너무나 관대합니다. 단순히 처벌만으로는 안 됩니다. 음주운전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야 됩니다. 음주사고는 재범률이 무려 44%로 일반 범죄의 3배나 됩니다. 이번 사고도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되었던 사람이 또다시 음주운전을 한 것입니다. 이들이 자동차의 음주시 시동이 안 걸리게 하는 장치를 설치해야 됩니다. 강제로라도 음주운전을 막아야 합니다. 실제로 미국 등 외국에서는 이로 인한 효과를 크게 보고 있습니다. 관련 법안을 지난달에 발의해 놓았습니다. 더 이상 비극이 생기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9월 29일 독일 베를린에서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습니다. 독일 현지 시민단체인 코리아 협의회 주관으로 유럽 최초로 공공부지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독일과 베를린시에 감사를 전합니다. 그러나 지난 2일자 산케이 신문 보도에 따르면 유럽을 방문한 모테기 일본 외상이 독일 정부의 수도 베를린에 설치한 평화의 소녀상 철거에 협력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또 가토 일본 관방장관도 일본의 입장과 배치된다며 평화의 소녀상을 철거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는 민간 단체까지 앞세워서 평화의 소녀상 설치를 집요하게 방해해왔습니다. 2018년 12월 필리핀의 평화의 소녀상은 설치 이틀 만에 일본 대사관 항의로 철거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수요 집회 천회를 맞는 2011년 12월 종로구 일본 대사관 앞에 처음 세워졌습니다. 이후 국내를 넘어 2013년 미국 캘리포니아 글렌데일시를 시작으로 미국과 캐나다, 호주, 중국, 독일 등 해외에서 세워지고 있습니다. 평화의 소녀상은 단순히 조형물이 아니라 위안부 문제를 다루는 소통의 매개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정부도 당당히 나서서 평화의 소녀상을 지켜내야 됩니다. 역사의 진실은 왜곡되어서도 또 왜곡할 수도 없다는 것을 알려야 합니다. 일본 정부에도 촉구합니다. 일본은 과거 역사에 대한 부정을 벗어나서 진실과 화해로 새로운 한일 관계를 정립해가는 노력을 보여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신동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근현대사를 살펴보면 세계를 이끄는 리딩 국가는 시장경제와 사회 공동체의 조화를 통해 높은 국민 통합성을 이룬 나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황금기라는 뉴딜 연합 시기에 미국이 그랬습니다. 독일이 유럽을 주도할 수 있는 건 사회적 시장경제를 통해 성장과 분배의 조화를 이루기에 노력해왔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양극화를 완화해 나가는 지름길은 시장경제와 사회 공동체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고, 가장 필요한 것은 시장의 탐욕을 제어하고 대기업 등의 사회적 책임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경제 번영과 사회 통합이 어우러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공정경제 3법은 기업을 옥죄는 규제법이라고 바라보는 것은 단견입니다. 경제를 더 민주화하고 공정하게 만들어 궁극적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과 국민 통합을 이루는 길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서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국민의힘 김종인 위원장은 경제민주화를 필생의 과업이라고 말해왔고 공정경제 3법의 필요성에 동의한다는 의견을 피력해왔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노동법 개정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러면 김종인 위원장의 의도가 어떻든 상관없이 공정경제 3법의 정기국회 본회의 통과의 장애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농후해집니다. 미필적 고의로 공정경제 3법, 자신의 필생의 과업인 경제민주화를 죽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정기국회에서 반드시 공정경제 3법을 통과시켜야겠다는 결기를 다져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이 공정경제 3법에 대한 이견으로 분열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공정경제 3법에 대한 단단한 당론화 과정을 추진해야 합니다. 공수처 설치 등 검찰개혁 완수, 공정경제 3법 통과가 이번 정기국회 필수 과제이자 촛불의 염원에 대한 최소한의 답변입니다. 당정청이 하나 되어 반드시 완수해야 합니다. 이해 충돌한 박덕흠 의원 관련 비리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과거 대한전문건설협회장을 지날 때 조카와 출신학과 교수의 딸, 입찰 담합을 대행한 일가소유의 건설사 간부아들, 전 서울시 공무원 등을 대표해 대거 특혜 채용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모 언론에 따르면 부정채용 의혹 대상자 25명의 명단에는 박 의원과 2박 3일 골프 모임에 동행했던 여성도 정규직으로 채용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채용 비리에 더해 차마 입에 담기 부적절한 처신까지 보도되었습니다. 이젠 막장 드라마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박덕흠 의원이 2018년 국정감사에서 서울교통공사의 채용 비리 의혹에 대해 신적폐 등의 용어를 써가며 강력히 비판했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 낯 두꺼움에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이쯤 되면 하루빨리 스스로 사퇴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박홍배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지난주 최고위원회의에서도 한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난 4차 추경안 최초 편성 시 제외되었던 법인택시 노동자들에 대한 재난지원금이 마지막에 극적으로 포함이 되었습니다. 이는 지난달 14일에 있었던 당대표님과 한국노총 지도부와의 간담회에서 한국노총의 요청을 청취한 이후에 당 정책위원회와 노동대외 협력국 그리고 우리 당 환노위 의원님 등 많은 의원님들과 당직자분들의 노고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주무부처에서는 신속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업무 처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정부 관계부처 합동으로 있었던 필수노동자 안전 및 보호 강화 대책 발표가 있었습니다. 포함된 내용 중에 마트 노동자를 위한 박스 손잡이 관련 가이드라인을 12월까지 배포를 하고 현장 지도도 하겠다는 내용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현장과 당의 목소리를 신속하게 정책에 반영해 주시기 위해서 애쓰시는 관계부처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국공립대학교 조교 노동자의 노조할 권리가 1년 전 국정감사의 지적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공립대학 교수의 단결권은 법원의 판결로 보장되었는데 국공립대학의 조교노조 설립신고가 반려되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당시에 고용노동부 장관께서는 국공립대학 조교의 경우 특정직 공무원으로 분류되어 있고 공무원 노조법을 만들 당시 입법 누락이라고 생각한다고 하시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교육부 및 관련 부처와 협의를 진행하겠다고 하셨는데 1년이 지나도록 소식이 없습니다. 국공립대학 내에 직원도 교수도 모두 노조를 만들 수 있는데 교수로부터 업무 지휘와 감독을 받는 노동자인 조교만 노조를 만들 수 없다는 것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지난해 9월 결성된 조교 노조는 1년째 법의 노조로 남은 채 노동자라면 누구나 보장받아야 할 기본권인 노동 3권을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 김주영 의원께서 대표 발의한 국공립대학 조교의 노조 설립 및 가입 허용을 주 내용으로 한 공무원 노조법 개정안이 이번 정기국회에서 처리되어서 조교 노동자들에게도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 3권이 부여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많은 관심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박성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아동의 성적 대상화는 어떠한 경우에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최근 육아게임을 표방한 한 모바일 게임에서 여아를 부적절하게 묘사하는 일러스트와 대사가 다수 발견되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해당사는 게임 사용 등급을 수정하겠다고 하였으나 사실 이것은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게임이 되어도 아동을 성적 대상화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는 그 본질적인 문제의 해결책이 될 수는 없습니다. 본질은 결국 누가 이 게임을 이용하느냐가 아니고 아동을 성적 대상화하는 내용이 버젓이 포함되어 있다는 심각한 문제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는 조금 더 엄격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2018년에는 다른 모바일 게임이 어린이날 기념 이벤트랍시고 아동 캐릭터를 선정적으로 묘사한 일러스트를 공개해 문제가 된 적도 있었습니다. 결국 이것은 반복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모바일 게임은 자율 규제 하에서 자체 등급 분류를 거치고 있습니다. 또한 게임위원회 내부에서도 아동을 성적 대상화한 게임을 유통으로부터 원천 배제하는 내용과 같은 세부적인 규제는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규제가 만능은 아닐지라도 아동 성적 대상화를 손 놓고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가 모두 함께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또 아이돌 그룹 블랙핑크의 뮤직비디오에서 간호사를 성적 대상화했다는 비판이 있었습니다. 소속사에서는 간호사의 성적 대상화에 대한 의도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지만 사실 당사자인 간호사들이 불편함을 느끼고 이 뮤직비디오 내에 포함된 내용이 문제가 될 만한 것이다 라는 직접적인 입장을 표명했기 때문에 소속사는 이에 대해서 책임 있는 고민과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대중문화예술이라는 점에서 그리고 블랙핑크라는 그룹이 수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영향력이 굉장히 지대하다는 점에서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 속에서 이 같은 간호사의 성적 대상화로 문제될 수 있는 장면이 포함되었다는 것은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예술의 자율성과 별개로 이같이 성적 대상화가 우리 사회에서 특정 계층 혹은 특정 직업에 대해서 여전히 이뤄지고 있다는 사실은 반성적인 성찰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성적 대상화로 상처받고 차별받는 이들이 존재한다는 것, 그리고 미디어 문화가 국민의 의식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고려해 볼 때 우리 사회는 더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해야 함이 명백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님의 돈 없는 발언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삭제된 내용이지만 강경화 장관님의 배우자와 관련해서 이일병이라는 직접적인 성함을 지칭하며 강경화 장관과 지금까지 살았다는 그 자체만으로 훌륭하다와 같은 내용을 공식적으로 페이스북에 게재하신 바 있습니다.
장관으로서의 공적 업무에 대해서 혹은 장관이 하는 정치적인 행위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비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같은 한기호 의원님의 발언은 개인에 대한 모욕과 비하이며 선 넘은 조롱임이 명백합니다. 국민의힘이 외쳤던 쇄신과 변화는 소속된 인사들의 돈 없는 막말과 극단의 정치와 결별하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같은 한기호 의원님의 돈 없는 발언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책임 있는 자세로 강력하게 징계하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 모두 발언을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협조.